칠 년 후 위암 발생 위험이 칠 점 사 배입니다.
칠 점 사 배?
일 년 후에 이렇게 건강하게 사시는데.
음. 왜?
아, 그 닥터 M의 분석 결과 이숙영 씨는 칠 년 후에 위암 발생 위험이 칠 점 사 배로 나왔습니다. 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걸까요?
닥터 M이 분석한 이숙영 씨의 위 상태를 좀 같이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 지금 보시는 거는 이숙영 씨의 위 내시경 사진인데요. 위축성 위염이라고 하는 증상의 그 대표적인 현상입니다. 그래서 이 위축성 위염은 위 점막이 얇아지고 모세혈관이 점차 소실돼 가지고 창백한 상태로 바뀌면서 약간 그 민숭맹숭한 상아색으로 보이게 되는 게 특징입니다. 위 점막이 기능을 잃고 얇아지게 되고 복구가 잘 안 되고 불완전하게 이루어지게 되면 위가 가지게 되는 자체적인 방어 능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위축성 위염이 있으면 일반적으로 위암 발생률은 한 여섯 배 정도 높아진다라고 알려져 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에 더불어서 가족력이 있으시잖아요.
네.
이게 가족력이 있으시면 일 점 사 배 정도 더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산술적으로 이제 칠 점 사 배라고 닥터 M이 이 판정을 내리고 분석을 한 겁니다.
아, 근데 선배님, 닥터엠이 분석한 이 결과 보니까 어떠세요?
아, 어휴, 무섭네요.
음.
어, 진짜, 아우, 커피 줄이고, 그리고 제가 빨리 먹거든요.
음.
그러니까는 좀 천천히 먹고, 디저트 줄이고, 아, 진짜 이제부터는 실행을 해야겠다.
음. 음.
이게 너무 이게 경고처럼 다가오네요.